할렐루야. 우리 수문교회 모든 성도들 또 우리 주님께서 항상 지키시고 또 인도해 주시고 또 풍성케 하시는 그러한 복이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6절로 7절 말씀, 6절로 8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6절로 8절 말씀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도니라. 아멘. 내일은 우리 민족의 최대 명절이라고 할 수 있는 추석입니다. 추석 명절은 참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제 잘 몰라서 그럼 우리가 풍성하게 이렇게 곡식을 얻게 되는 것, 하여튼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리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인데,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조상을 기억하면서 또 햇곡식 햇가이를 그렇게 먹는 날로서 온 가족이 모이는 그런 즐거운 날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고향을 찾아 떠납니다. 창세기 32장 9절에 보면은 야곱의 기도 내용이 나옵니다. 제가 읽어드리면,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내 고향 내 종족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였나이다. 야곱이 형 에서 장자권을 뺏고 형이 죽이려고 하니까 그가 이제 외삼촌 집으로 떠났죠. 그리고 그곳에서 참 갖은 고생 많이 했죠. 그렇지만 야곱은 무엇보다 아주 열심히 부지런히 살았어요. 그래서 그가 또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아주 큰 거부가 되어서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게 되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누구나 고향을 그리며 그 고향으로 금의 환영하기를 소원합니다. 해마다 이 추석 명절 때 어마어마한 그 인원이 고향으로 내려가죠. 근데 이번은 코로나로 인해서 예전만 하지 못하지 않나 뭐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고향을 찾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고향에는 사랑하는 부모 형제들이 있습니다. 그곳에서는 무언가 표현할 수 없는 자기만이 느끼는 어떤 향수가 있고, 또 옛 친구와 흩어졌던 또 이웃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참된 고향은 뭐 대전, 부산, 대구, 목포, 강릉이 아닙니다. 어디입니까? 영원한 하늘나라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무엇라 말씀했습니까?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진정으로 사모해야 할 곳은 영원한 안식처요, 저 천국 하늘나라입니다. 우리 수문교회 모든 성도들 무엇보다도 천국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사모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하늘 시민권을 가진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떤 태도, 어떤 자세로 살아야 할 것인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간단히 보겠습니다. 첫째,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것입니다. 이 사도 바울이 과거에 참 그리스도를 대적하였지 않습니까? 예수 믿는 자들을 많이 핍박하고, 그런데 그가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가 되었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 선한 싸움을 싸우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은 이게 전쟁이 뭐예요? 이 무기 개발, 그죠? 그래서 이게 특히 이게 핵무기, 북한에도 계속 핵실험하고 있는데, 그런데 우리의 선한 싸움에는 그 아무 소용 없는 거예요. 그죠? 선한 싸움에는 그거 1도 도움이 안 돼. 우리가 선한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는 이 선한 싸움에 승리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능력을 입어야 합니다. 선한 싸움, 그래야 선한 싸움에 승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돼요. 우리 수문교회 모든 성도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서 마귀가 이렇게 유혹하고 막 저렇게 미혹하고 이렇게 타락시키려고 하고 그거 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서 그 선한 싸움을 싸우고 그리고 선한 싸움의 승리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의 달려갈 길을 달려야 합니다. 7절 중반절에 보면 나의 갈 길을 마치고, 나의 갈 길을 마치고. 우리가 달려갈 길이 무엇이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것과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일 것입니다. 또한 각자의 부르심이 있을 것입니다. 각자의 사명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달려갈 길을 잘 달려가는 우리 숨은 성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허락하신 시간, 여러분 잠깐입니다. 우리 인생 안개와 같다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허락된 시간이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잠깐이에요. 잠깐. 우리에게 허락된 이 시간들을 세상 쾌락이나 자기 욕심으로 채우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위해서 달려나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에서 빛으로 소금으로 살아가는 우리 수문교회 모든 성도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믿음을. 본문 7절 하반절 말씀 보면 믿음을 지켰으니, 믿음을 지켰으니, 사도 바울처럼 끝까지 이 세상 떠나는 그 순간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이제 나의 떠날 때가 기약이 가까이 왔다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자신이 믿음을 지켰다 그래요. 우리 수문교회 모든 성도님들도 이 사도 바울처럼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데마는 세상을 사랑해서 세상으로 갔다고 하죠. 우리 수문교회 성도님 가운데는 한 사람도 데마같이 또 이 믿음을 버리는, 또 세상을 사랑해서 세상을 향해 가는 그런 성도 하나도 없게 되기를 바라고, 이 사도 바울처럼 끝까지 끝까지 세상 떠나는 그 순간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우리 주님께서 예비하신 그 의의 면류관을 바라보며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이 추석 명절인데, 이게 뭐 제사 지내고 저는 모르겠습니다. 뭐 태어날 때부터 집안이 다 예수 믿는 집안이어서 뭐 이런 어려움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참 그렇지 못한 분들은 굉장히 참 힘들 거라고 보여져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참된 하나님이심을 내가 굳게 믿는다면, 여러분 조상에게 그 절하는 건 뭐예요? 귀신에게 절하는 거라고 그 사도 바울이 말하잖아요. 우리가 그 절대로 우상 제단에 우리가 절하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려야 돼요. 이번 추석 때 꼭 믿음을 끝까지 지키고 승리하는 이번 추석 명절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본향은 영원한 저 하늘나라입니다. 히브리서 11장을 보게 되면 믿음의 사람들, 비록 몸은 이 땅에 살아가고 있지만 그들은 저 본향 천국을 바라보며 믿음을 지키며 살았다 합니다. 우리 역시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그 처소를 믿음으로 바라보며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1년에 한 번씩 돌아오는 이 추석 명절 수십 번 지나갔지만 모르겠어요. 우리 수문교회 성도님들 가운데 실향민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본향은 천국이에요. 천국. 천국을 믿음으로 사모하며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열심히 달리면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우리 숨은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모두가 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우리 수문교회 모든 성도들 모두가 다 의의 면류관, 사도 바울처럼 그 의의 면류관의 주인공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본향은 저 천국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천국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비록 몸은 이 땅에 있지만 하나님 선한 싸움에 힘쓰고 나의 달려갈 길을 열심히 달려가고 끝까지 믿음을 지켜서 하나님 의의 면류관 다 우리 수문교회 성도들 주인공 되게 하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또 이번 추석 명절 연휴 기간 동안 하나님 아무 사건 사고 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늘 새 힘과 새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